세계 이 차 대전이 한참이던 천구백사십 년대 서로가 승리를 위해 비밀리에 정말 많은 연구와 프로젝트, 작전 등을 실행했죠. 이번 시간에는 아직까지 미스테리로 남아있는 세계 이 차 대전 당시의 사건들을 알아보도록 하죠. 이 지구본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지구본이었습니다. 찰리 채플린은 그의 영화 위대한 독재자에서 패러디를 했죠. 히틀러의 지구 또는 리더를 위한 콜럼버스 지구본으로 알려진 이 거대한 지구본은 아돌프 히틀러를 위해 특별히 만들어졌습니다. 엄청 거대했고 히틀러의 소중한 소유물이었죠. 뉴 라이히 챈슬러리에 있는 히틀러의 사무실에 주문 제작된 스탠드 위에 있었는데 종전 후 사라지게 됩니다. 복제품과 다른 나치 지구본이 존재하긴 합니다만 그 지구본엔 독일의 총알이 박혀 있었고 상징적인 히틀러 지구본은 적군이 베를린을 점령하고 난 후 소련 내무부 장관 라브렌티 베리아가 라이히 챈슬러리를 가장 먼저 시찰한 후 소련 국가보안위원회인 케이지비 지하드에 지구본을 가져갔을 가능성이 있었죠. 지구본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을 수 있지만 케이지비, 그러니까 현재의 에프에스비는 지구본을 확인하는 것을 부인하거나 거부했죠. 수년 동안 다른 나치의 지구본들도 발견되었죠. 바이에른 알프스 근처의 히틀러의 독수리 둥지라고 불리는 곳에서도 미군에 의해 발견되었죠. 하지만 그 지구본은 히틀러 지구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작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칠 년 경매에서 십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몇몇 주목할 만한 복제품들도 있었지만 히틀러 지구본은 어디에 숨겨져 있는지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죠. 수바스 찬드라 보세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인도 민족주의자들의 지도자였습니다. 나치 독일과 제국주의 일본 모두에게 원조를 구할 정도로 영국의 통치에 반대했던 사람이죠. 그는 반항적인 애국자, 인도의 영웅으로 기억되죠. 연합군 입장에서는 위험한 배신자였습니다. 보세의 삶에 대한 이야기는 영국의 감시를 따돌리고 이탈리아로 도피 후 비밀리에 회의를 하고 다른 신분을 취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거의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죠. 그러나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보세의 죽음이었죠.
보도에 따르면 연합군이 보세를 반역죄로 붙잡아 재판을 하려고 시도하기 전날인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팔 일 일본 공군 폭격기가 도쿄행으로 이륙했습니다. 폭탄 테러범에는 보세와 일본 고위 장성을 포함한 열두 명의 승객과 승무원이 타고 있었죠. 이륙 직후 일본의 식민지였던 대만에서 추락을 하게 되죠. 일본은 그의 시신을 즉시 회수하여 화장하고 도쿄 근교의 렌코지 사원에서 그의 유골을 영해의 장소로 가져갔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죠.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보세의 유골이라고 불리는 것이 다른 사람, 바로 대만군 출신의 일본 장교 오쿠라 이치로의 것이라고 주장했죠. 비행기 추락 이야기가 보세에 대한 이야기를 떨치기 위해 조작된 사고라고 했죠. 나라 전체가 아직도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지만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일일 전국민주연합의 보관 중인 보세의 기밀 파일을 공개해달라는 요청을 거절했죠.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서른아홉 개의 파일이 있었습니다. 실제 파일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 내용이 누설되었죠. 그리고 정부는 미분류로 표기된 문서 발행을 거부했죠. 많은 사람들은 만약 그들이 문서에 포함된 정보를 공개한다면 어떤 식으로든 인도와 다른 나라와의 관계를 해칠 수 있다고 주장했죠. 천구백구십구 년에 천구백육십삼 년에 일어난 보세의 행방에 대한 목격담과 그에 따른 조사에 대한 한 개의 파일이 밝혀졌는데 그 당시 보세는 벵골에서 은밀히 살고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논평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살아있는 걸까요? 만약 살아있다고 한다면 도대체 왜 일본 정부는 그를 숨겼던 것일까요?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한 지 불과 석 달 만인 천구백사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새벽 시간이었습니다. 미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 막 참전한 상태였고 군부는 캘리포니아 상공에서 미확인 물체로 여겨지는 것에 대응하여 비상경계태세에 들어가게 되죠. 목격자들은 크고 둥근 물체, 엷은 주황색으로 빛났고 태평양 연안을 따라 킬버시티와 산타모니카 상공에서 나타났다고 했죠. 공습경보 사이렌이 울리고 탐조등이 로스앤젤레스 상공을 이리저리 비추기 시작했는데 대공포에서 발사된 천사백 개 이상의 포탄이 그 신비한 물체를 향해 발사되었죠.
그러나 이상하게도 대공포탄은 아무것도 명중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런 격렬한 사격에도 그 물체의 잔해는 하나도 발견되지 못했죠. 일부 소식으로는 운전 중 공중에서의 전투를 지켜보려던 사람들이 일으킨 교통사고 및 충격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다섯 명이 사망했다고 했죠. 다음날 신문에선 어떠한 물체에 스포트라이트를 집중하는 사진을 싣게 되죠. 이런 큰 사건을 만든 비행 물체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일본 또는 나치 독일의 비밀 비행체였을까요? 아니면 미국조차도 어떻게 할 수 없었던 유에프오였을까요? 스웨덴의 사업가 라울 구스타프 왈렌버그는 제이 차 세계대전의 영웅으로 여겨지죠. 그는 나치가 점령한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약 육만 명의 유대인을 구해 가짜 여권과 음식, 치료, 은신처를 제공한 인도주의자였습니다. 그러나 소련이 동유럽을 거쳐 이 지역 국가를 나라별로 해방하자 그는 부다페스트 공방전 중 소련군에 의해 체포되었죠. 소련이 왈렌버그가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십칠일 케이지비의 루비앙카 교도소에서 죽었다고 주장했지만 이 의견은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들의 해명 문서는 다음과 같이 쓰여 있었죠. 당신에게 잘 알려진 왈렌버그 죄수가 오늘 밤 깜빵에서 갑자기 죽었다고 보고됐다. 아마도 심장마비나 심부전의 결과였을 거다. 내가 개인적으로 왈렌버그를 보살핀다는 당신의 지시를 따라 사인을 규명하기 위해 부검을 승인해 줄 것을 요청한다. 장관에게 직접 통보했고 시신을 부검 없이 화장하라는 지시가 내려졌죠. 하지만 왈렌버그를 죄수 칠 호로 지칭하는 보도가 엇갈리고 있었죠. 그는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에 열여섯 시간의 조사를 받습니다. 즉, 그가 사망한 지 일주일 후였죠. 바깥 세상은 여전히 납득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러시아 정부는 이 문제를 조사하기로 합의하죠. 이어진 조사에서는 왈렌버그가 천구백사십칠 년 루비앙카에서 처형된 것으로 결론지었는데 아마도 당시 소련 비밀경찰이 사용했던 시트 독극물의 투여에 의한 것으로 보여졌죠. 이렇게 되면 부검으로 인한 합병증을 피하기 위해 시신을 빨리 화장한 이유가 설명이 됐죠. 그러나 이 추론은 추측이고 조사는 결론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 후 몇 년 동안 왈렌버그가 천구백사십칠 년에 총에 맞았거나 다른 수단에 의해 독살당했거나 구타당해 죽었다는 등의 다양한 주장이 제기되었죠.
그러나 더욱 기이하게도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여러 죄수들이 왈렌버그와 통화했다고 주장했고, 일부 사람들은 그가 실제로 일찍 살해된 것이 아니라 사십 년 동안 수감되었다고 믿었죠. 그러나 그가 왜 애초에 수감됐는지, 왜 사형을 당했는지에 대한 정확한 설명은 아직 소련의 기록들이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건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미스테리로 남아있죠. 블러트파네의 경우 전설적이고 신성시되는 나치 국기의 실존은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히틀러가 직접 디자인한 스와스티카 국기는 천구백이십삼 년 십일월 히틀러가 뮌헨에서 맥주홀 폭동을 시도하던 중 나치 상징을 중앙에 새긴 흰 깃발이 피의 범벅이가 되자 그것은 나치의 상징이 되었죠. 그들은 뮌헨 경찰에 의해 저지당했고 그 결과 무력 충돌로 나치가 피해를 입기 전에 그 깃발을 바닥에 내려놓았다고 하죠. 이 이야기는 이 깃발이 무장 충돌에서 구출되어 히틀러가 감옥에서 석방될 때까지 숨겨져 있었는데 석방 후 히틀러가 이 깃발을 받았다고 전해지죠. 히틀러가 진정한 블러트파네라고 표현한 깃발에는 말라붙은 혈액이 붙어있지 않았고 천구백이십삼 년에 사용된 것과는 크기가 달랐지만 여전히 나치들에게 전설적인 지위는 더욱 커졌죠. 히틀러는 연례 뉘른베르크 집회에 블러트파네를 전시했었죠. 이 국기는 천구백사십사 년 시월 하인리히 히믈러의 인민군 인도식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죠. 당초 뮌헨의 이십사 시간 폭탄 테러 때 연합군이 파괴한 것으로 믿었지만 상당수는 믿지 않았죠. 몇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실제 깃발을 보았다고 주장했고 어떤 사람들은 깃발이 지금까지 비밀리에 본인이 소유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죠. 나치 폭정의 상징인 깃발 블러트파네의 위치나 운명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